안녕 나의 수익사냥꾼 엠스터들 많은 분들이 주식시장을 통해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보기만큼 간단하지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금융세계의 이면에는 전문가들만이 이해할 수 있는 전략과 세부사항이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것이 바로 제가 여기 있는 이유입니다 오늘은 그 장막을 걷어내고 모든 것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마켓플레이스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준비가 되셨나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이 지금 하고 있는 일로 돈을 벌어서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미친 짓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이 실제로 하고 있는 일은 다른 사람들이 부자가 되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누가 진짜 부자가 되나요? 여러분의 돈을 관리하는 자산관리자, 여러분의 자본을 보관하는 은행입니다. 왜 그들이 여러분 대신 부자가 될까요? 그들이 하는 일 때문일까요? 그들은 여러분의 돈을 받아 적극적으로 무언가를 합니다. 여러분의 돈을 가지고 실제 위험을 감수합니다. 돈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위험을 감수하지 않으면 결코 부자가 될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처음 만 달러를 투자해 10만 달러에 도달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면 네, 인터넷에서 입소문이 날수 있습니다. 많은 조회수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완전히 무의미하다는 것만 빼면요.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인생에서 원하는 모든 할수 있는 충분한 돈을 가진 진정한 부자가 되는 것이라면 그것은 투자를 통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수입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진짜 돈을 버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일단 실제 돈을 벌면 투자를 통해 더 많은 돈을 벌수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돈을 벌어야 합니다. 그게 다입니다. 아주 깔끔하고 명쾌하면 요점을 정확히 짚어주었습니다. 이제 포트폴리오 관리를 대행해주는 투자 에이전트가 왜 그렇게 많은지 알수 있을 것입니다. 이들에게 여러분들의 투자는 돈을 벌기 위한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적은 돈을 받고 자본을 넘겨주지만 그들은 여러분의 자금으로 큰 수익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험 없이 주식 시장에 뛰어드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시간을 갖고 전문가를 연구하고 질문하고 게임을 배워야 큰 돈을 벌수 있습니다. 핵심은 시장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는 것인데 바로 이 점을 이 털복숭이 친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 햄스터는 힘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 안녕.